그 다음에 3번에 이어 네 번째는 창조의 목적을 알아야겠다. 창조의 목적, 구속사를 이해하기 위한 대전제로서 창조의 목적을 바로 알아야 한다, 이것입니다. 창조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잘 안 나오네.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신학계에서 가장 뛰어난 명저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그 책을 못 가지고 왔는데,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목적, 조나단 에드워즈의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목적이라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대한 가장 철저한 분석과 또 깊은 이해를 해놓은 책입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상가로 평가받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그리고 가장 뛰어난 철학가요, 또 칼빈주의자요, 그리고 부흥운동가입니다. 뛰어난 목회자입니다. 그러니까 사상가요, 철학가요, 목회자요, 부흥운동가로서 미국의 칼빈주의 신학과 개혁신학을 바로 세운 개혁신학의 모델이라고 봐야 되겠죠. 청교도 신학의 정수라고도 봐야 되겠죠. 하나님이 왜 세상을 지었을까? 하나님 왜 천지를 지으셨을까? 창조의 목적이 뭐였을까? 이것을 묻는 것이 평생의 과제였습니다. 그래서 에드워즈는 철저한 성경 연구 끝에 이성적인 추론을 통해서 하나님 왜 창조하셨는가 답을 내렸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부족해서 영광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영광을 받기 위해서. 이건 신비적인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고 드러내고 선포하기 위해서 스스로 창조하셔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해서 영광을 드러내셨다. 이것이 창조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는 인간의 창조 목적이 뭐냐? 청교도들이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통해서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신앙과 신학의 기준을 삼았는데, 여기에 일문이 인간의 중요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는 이것. 이 말이 그냥 단순한 교리적인 이해를 넘어서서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이런 신앙의 형태가 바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 내가 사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 때문에 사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신학을 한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회를 하는 목적, 일생의 목적이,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는 이것들이 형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평생 동안 연구하고 성경을 읽고 하다가 정리해 놓은 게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목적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나단 에드워즈의 천지 창조의 목적을 잘 해설하면서 하나의 책을 쓴 사람이 있는데, 평생 조나단 에드워즈를 연구한 존 파이퍼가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아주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되면 이 책을 한번 반드시 필독하면 좋겠고요. 제가 쓴 그 영성의 거장을 만나다라는 책 속에 조나단 에드워드의 신학과 영성이 이제 담겨 있고, 조그만 소책자로 또 조나단 에드워드의 하나님의 신전 영성이라는 주제로 책을 쓴 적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는 하나님 앞에 살면서 미국의 노섬턴에서 놀라운 부흥을 일궜어요. 그가 20여 년 이상 목회하던 곳에서 결국은 추방이 돼요. 참 이런 안타까움과 인간의 불행을 만났지만 그는 변함없는 신앙을 가지고 그것도 위대한 저서들을 많이 쓰고, 그리고 마지막 대학교 학장으로서 수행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받았는데요. 이 조나단 에드워드 같은 위대한 신학자들 또 부흥운동가들의 생활 사상을 깊이 연구하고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가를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다섯 번째, 성경을 주신 목적. 성경을 주신 목적을 바로 기본 전제로 해야 된다. 성경을 왜 주셨냐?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계획이 아까 창세기 3장 15절에 나타나 있는데, 구원의 계획이 창세기 초반부터 잘 드러나 있고, 이 구원을 이루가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인류를 구속하기 위한 그 대드라마가 구속사의 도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성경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바로 알기 위해서 성경을 한눈으로 통시적으로 바라보는 게 이게 구속사적 안목입니다. 성경 해석은 성경에서 보여준 구속의 계획을 바로 알기 위한 일종의 방법론입니다. 그리고 구속사는 성경을 통시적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파악하는 거예요. 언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각 시대의 사람들과 맺은 일종의 계약, 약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언약의 핵심과 목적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것이 언약의 주제인데, 이런 언약을 체결해 나는 것을 각 시대마다 도표를 통해서 우리는 파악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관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 놀라운 세계를 어떤 눈으로 바라볼 것인가. 아까 창조와 타락과 구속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영광, 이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이 세계관, 그리고 이런 관점들 속에서 성경을 바라보는 것이 구속사적 관점입니다. 오늘 성경을 한눈으로 통시적으로 바라보는 구속사적 관점을 위한 대전제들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창조시에 부여받은 3중직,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의 직분들. 그리고 네 번째는 창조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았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었다. 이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앞서 개혁신학의 그 대전제와 주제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 했는데, 또 하나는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개혁신학의 핵심은 두 가지라고 봐야 되겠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께 영광. 이것이 개혁신학의 대주제인데, 바로 여기 네 번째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성경을 주신 목적이 뭐냐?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또 구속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이 말씀이다. 그래서 이 5가지 대전제들 가운데서 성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이 성경의 계시와 구속사 과목을 계속 공부해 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5가지 꼭 기억하시고 기본 전제들 가운데 앞으로 성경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